도로시 게임즈.
뉴스 속보입니다. 계속되는 무더위의 원인이 밝혀졌습니다. 그 원인은 서쪽성에 살고 있는 두 마리 용의 싸움으로 인한 불 때문인데요. 이 불로 태양은 계속 열받고 있습니다. 누가 이 용들의 싸움을 말릴 수가 없을까요?
내가 아이스크림으로 한번 싸움을 말려보겠어.
요시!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도로시입니다. 자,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많은 분들이 추천해주신 더위 탈출 대작전이라는 플래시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요시!
방법 뭐야? 성 꼭대기까지 가는 동안 곳곳에 요괴가 있고 원하는 아이스크림을 주지 않으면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가 없다. 불꽃도 피해야 된다. 백 초 안에 성 꼭대기로 도착해서 두 마리 용이 원하는 아이스크림을 주면 성공? 이게 뭐야? 그냥 하면 되겠지 뭐. 뭔지 모르겠다. 첫 번째, 이거는 못 맞추면 바보예요. 호두깎이 인형이 떡하니 버티고 있기 때문에 호두마루. 호두가 들어간 거. 자, 먹어. 감사합니다요. 문 열었어. 다람쥐는 무엇을 먹을까요? 밥안바 아니냐? 딱 봐도 밥안바야. 그렇지. 아, 나 너무 잘한다. 야, 이거 어떡하냐. 그 다음에는 탱크보이지. 배가 나왔기 때문에 탱크보이. 그리고 불을 조심히 피...
요시!
아, 이거 시간초가 있지. 백 초 시간초가 있구나. 호다다! 뭐야, 불 탔는데 어떻게 넘어갔냐? 진짜 웃긴다. 할머니니까 팥이 통통. 근데 할머니들 팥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아, 이거 뭐. 야, 이 뭐야? 아니, 난이도 왜 이래?
요시!
커피, 커피? 커피인가? 할머니 커피신 것 같아요. 할머니 커피 드시고 있으니까 느낌상 커피야. 오, 좋았어. 운 좋았어. 누구야? 이 아저씨한테 뭐 줘야 돼? 크레이지 아케이드. 크레이지 아케이드다. 게임하고 있는 것 같아. 딱 봐도. 하? 뭐야? 키보드를 못 눌렀다. 여러분, 이제 전 할 줄 알아요. 절 믿어보세요.
요시!
하! <laughs> 살짝 멈춰진 다음에 하! 조금이라도 스칠 것 같으면 하! 좀 지나가게 해줘. 야, 지나가게 해달라고. 하! 야!
요시!
허다다다다다다. 그렇지. 크레이지 아케이드. 아, 그렇지. 괜찮아요? 불똥아, 불똥아, 그만해, 이제. 그만해. 아, 그만하라고.
그만해라.
아, 그만, 야. 그만해. 야, 너 그만해라. 조, 좋은 말로 할 때 그만해. 어허, 어허, 불똥이? 미쳤구나, 불똥이가? 야. 아, 됐다, 됐다. 넘어갔다. 다음, 다음 뭐야? 팥이 통통이야. 싹. 아이스가이, 아이스가이, 이거 아이스가이. 시간이 없다고? 아, 다, 다. 그리고 너넨 싸우지 마. Oh, yes! You win! 그렇게 사이좋게 쌍쌍바를 나눠 먹은 용은 화해할 수 있었답니다. 그리고 로시는 아이스크림을 먹지도 못하고 개고생하고 용 때문에 불타고 다시 하고 다시 하고. 야, 이 더러운 것들아. 오늘 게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게임에서 만날게요. 안녕.